반갑습니다. 구름책방의 김상호입니다. 벌써 11월 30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이제 30일인데요. 어제에 비해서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어젯밤에는 이 서울 여기 역삼동에는 눈발도 살짝 저녁에 좀 흩날렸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겨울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올 한 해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올해 준비하시던 것들, 계획하시던 것들 다 잘 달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이제 이번 한 달 동안, 11월 한 달 동안 읽었던 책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길버트 키스 체스터턴이 쓴 길버트 키스 체스터턴의 영원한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아바 서원에서 나왔는데요. 이 책은 기독교 역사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체스터턴을 아시는 분도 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을 추리소설 작가로 처음에 알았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이분이 꽤 시사적이고 또 어떤 사상과 관련된 그런 내용 글을 또 많이 쓰신 분이더라고요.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거는 C.S. 루이스가 이 체스터턴의 글에서 많은 감동을 받았다, 많은 인사이트를 얻었다라는 그런 내용 때문에 굳이 이제 이 책을 펴보게 됐습니다. 제가 썼던 리뷰를 읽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 리뷰 제목을 아마 제가 무슨 장인이 쓴 기독교적 역사관 뭐 그런 식으로 썼던 것 같아요. 확실히 대가가 쓰는 글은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책입니다. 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전과 이후의 역사들을 굉장히 담대한 필치로 이제 쭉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역사라고 해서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있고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있고 그런 식의 역사가 아니고 그 시대를 바라보는 관점에 관해서 이 통속적인 관점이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기독교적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지와 같은 좀 더 큰 그림을 그려주는 책입니다. 책이 약간 두껍긴 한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본 책은 김세희 작가가 쓴 프리랜서의 자부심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소설이고요. 프리랜서의 자부심, 프리랜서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담고 있는 소설입니다. 주인공은 프리랜서 기자인데요. 한 지방대학교, 한 지방교대의 그 학보사의 지난 40년간의 역사를 묶는 전시회 기획과 관련된 일을 의뢰받으면서 그 일을 해나가면서 한때는 자기도 그 메이저 신문사에서 일했던 기자였는데 원치 않았던 어떤 사건 때문에 거기서 나오게 되고 지금 이렇게 프리랜서를 하면서 느끼는 그 조금 미묘한 감정들이 있잖아요.
어떤 면에서 조금 위축되기도 하고 조금 소심해지기도 하고 뭔가 실패감 그런 느낌도 있고, 근데 그런 감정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결과적으로 프리랜서로서 자부심을 어떻게 갖고 살아갈 수 있는지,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계몽 <laughs> 그런 소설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이 모든 것들이 잔잔하게 이야기 속에 묻어서 나오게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세 번째로 본 책은 김제동이 메인인 질문이 답이 되는 순간이라는 책입니다. 이건 방송인 김제동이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 7명의 그 전문가들과 만나서 그 전문 분야에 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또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게 어떤 인문학적인 함의가 있는지를 차분하게 풀어가는 내용입니다. 보면 무슨 천문학이니 건축학, 무슨 역사 뭐 이런 식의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관련된 그런 대담자들을 모셔다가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확실히 김제동이라는 사람이 갖는 인터뷰로서의 어떤 장점들, 그런 것들이 좀 잘 드러났던 책인 것 같고요. 또 특별히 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인데도 상당히 겸손하게 자신의 입장과 자신의 전문 영역을 설명해 주는 부분, 뭐 그런 부분도 저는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새 이런 책 많이 나오죠. 어떤 한 분야에 있으면 그 분야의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폭넓은 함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한 번쯤 읽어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책은 듀나가 쓴 옛날 영화 이 좋은 걸 이제 알았다니 라는 책입니다. 제목이 좀 길죠? 이 책은 옛날 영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옛날 영화라고 하면 뭐 고전 영화들을 말하는데요. 영화가 세상에 나온 지가 한 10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100년 전 그 초창기의 영화들, 주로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건 1930, 40년대, 50, 60년대까지 이르는 그쪽에서 정말 어떤 영화가 어떻게 좋은지 뭐 이런 얘기들을 팬심을 듬뿍 담아서 써내려온 책입니다. 이 고전 영화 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영화 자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영화에 대한 다양한 상식들을 쌓는다는 차원에서 보셔도, 제 경우에는 그랬는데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 책입니다. 다음으로 본 책은 구로카와 유지가 쓴 유럽 최후의 대국 우크라이나의 역사라는 책입니다. 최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면서, 최근도 아니죠. 벌써 1년 가까이 이제 되어가네요. 전쟁이 일어나면서 우크라이나라는 곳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겼는데요. 근데 정작 저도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잘 많이 알지는 못했더라고요. 이 책은 그 우크라이나의 역사 전반을 처음부터 오늘까지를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매우 최근에 있었던 그 전쟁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요. 그 앞에까지. 그래서 우크라이나 역사에 대해서 한눈에 훑어볼 수 있게 되어 있는 괜찮은 책입니다. 참고로 이 책을 쓴 이 저자는 쿠로카와 유지라는 이 분은 주 우크라이나 일본 대사를 했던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외교관이죠. 지금은 이제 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고요.
저는 이런 문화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떤 나라의 대사급 정도 되면 차관급이잖아요. 1급일 거예요 아마 공무원 그 단계로서. 공무원으로서 올라갈 수 있는 최고 단계에 올라간 거죠. 그런 대사를 했다고 하면 그냥 들어와서 자기 어떤 이후의 정치적 행보에 도움이 될 뭐 그런 식의 정말 한심한 대사들 많이 있긴 하죠. 이제 그런 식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몇 년 동안 머물렀던 그 지역에 대해서 자기 거기 있는 동안 얼마나 많은 것들을 듣고 또 정보도 수집하고 공부도 하고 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로 책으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설명해주는 이런 문화, 이런 것들은 뭐 일본에서도 배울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으로 본 책은 요나스 요나손이 쓴 달콤한 복수 주식회사라는 책입니다. 이름이 재밌죠? 소설이고요. 이건 정말로 복수 회사를 세운 그 복수 회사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어떤 이야기입니다. 이 작가 이름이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창문 밖으로 도망친 뭐 백세 노인 뭐 이런 책들도 있죠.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책들을 보지는 못했는데 이 책을 보고 나니까 아, 그 책도 읽어볼 만 하겠구나 싶었던 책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연으로 인해서 복수를 하기 위해 뭉친 사람들이 벌이는 이야기인데, 그렇다고 해서 복수라고 해서 뭔가 잔혹하고 막 폭력적이고 그런 게 아니라, 물론 그런 게 나오기도 하지만 굉장히 코믹스럽고 전체가 되게 유쾌하게 일어나고 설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캐릭터들이 되게 독특한 캐릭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독특한 캐릭터들이 서로 함께 모여 있음으로 일어나는 그 화학작용, 그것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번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에 마지막으로 본 책은 앤드루 페드그리가 쓴 루터, 브랜드가 되다라는 책입니다. 여기서 루터는 마르틴 루터죠. 종교개혁자, 그 사람을 가리킵니다. 마르틴 루터와 관련된 전기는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뭐 아주 칭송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많이 있겠죠. 여러 버전의 그 전기들이 나와요. 저도 한두 권 정도는 읽어본 것 같고요. 근데 이 책의 독특한 점은 이 루터의 전기, 루터의 생애만을 쓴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 비텐베르그를 중심으로 한 독일 지역의 출판업계와 연결지어서 서술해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이 이제 흥미롭죠. 당시 비텐베르그는 굉장히 작은 도시여서 출판업계의 상황도 뭐 그렇게 뭐 이름날 만한 곳이 아니었는데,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그 중심지, 그 비텐베르그가 결국엔 루터의 여러 작품들을 책으로 펴내면서 엄청난 인쇄업의 중심지로 발전되게 되었다. 그리고 그것이 독일 전체로 이렇게 퍼져나가게 되는 그 과정도 함께 이렇게 적혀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쇄업이 주가 되는 건 아니고 주는 루터 이야기이고요. 근데 루터 이야기의 중요한 지점마다 관련된 인쇄업에 관련된 이야기가 더해지는 그런 책입니다. 신선한 관점이었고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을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었던 그런 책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달에 읽은 책을 다 말씀드렸는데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이번 달에 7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터의 브랜드가 되다 이걸 거의 한 일주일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책이 좀 크기도 하고 두툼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확실히 계획이었던 100권을 채우고 나니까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미뤄놨던 두툼한 책들을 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달 동안 어떤 책, 어떤 재밌는 책을 보셨나요? 댓글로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12월 겨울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갑자기 추워질 때는 면역력 관리 조심하시고요. 또 건강한 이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12월에도 즐거운 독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름책방의 여러 영상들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